둔치님이 추천 매너 질착 비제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매너 채팅 필수 즐겨찾기 천사 개 팬클럽 수 사천팔백팔십오 개 추천수 이백이십이 개 유튜브 사랑행복희망 구독해주이소.
예!
핸드폰 찍어, 핸드폰.
알았어! 좋다! 좋구나!
얼굴 안 보인다고? 완전 얼굴.
자, 특별 기어!
한강둔치님이 복면가왕.
아니, 아니, 아니.
한강둔치님이 겁나 좋군 겁나 좋군 겁나 좋군. 한강둔치님이 즐거워 즐거워 즐거워. 한강둔치님이 겁나 좋군 겁나 좋군 겁나 좋군. 국왕님 어서오세요.
오, 예!
한강둔치님이 겁나 좋군 겁나 좋군 겁나 좋군.
자유!
한강둔치님 어서오세요.
아, 예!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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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하게.